제로 칼로리 음료의 진실, 정말 영 칼로리일까? 시장에는 칼로리 제로라고 표시된 다양한 음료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음료들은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지만 정말로 영 칼로리를 의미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가지는 소비자들도 많습니다. 제로 음료가 실제로 영 칼로리인지 과학적인 관점과 전문가의 설명을 통해 분석합니다. 칼로리 제로 음료의 정의. FDA 미국 식품의약국에 따르면 칼로리 제로 음료는 이백사십 밀리리터당 오 칼로리 미만을 포함해야 합니다. 이는 음료가 실제로는 소량의 칼로리를 포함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완전히 칼로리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인공 감미료와 칼로리. 대부분의 제로 칼로리 음료에서 단맛은 인공 감미료로 제공됩니다. 인공 감미료는 설탕보다 훨씬 강한 단맛을 내면서도 거의 또는 전혀 칼로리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등은 사용되는 양에 비해 미미한 칼로리만을 추가합니다. 칼로리 계산의 미묘함. 음료 내에 trace 칼로리가 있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치는 일반적으로 칼로리 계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소량의 칼로리라도 체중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정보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 의견. 영양학자들은 제로 칼로리 음료가 일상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데 유용하다고 말하지만 완전히 칼로리가 없는 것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합니다. 또한 인공 감미료의 장기적인 사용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결론. 칼로리 제로 음료는 이름에서 암시하는 것처럼 완전히 영 칼로리는 아닙니다. 대신 매우 낮은 칼로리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는 일반 음료에 비해 현저히 낮습니다. 체중 관리를 위해 칼로리 제로 음료를 선택할 경우 이러한 음료들이 전체 식사 계획의 일부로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비자는 제품 라벨을 주의 깊게 확인하여 실제 칼로리와 성분을 파악해야 합니다. 인공 감미료의 사용이 일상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이러한 감미료의 장기적인 건강 영향에 대해서는 아직 충분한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도 유념해야 합니다.